자, 예, 수학2 04 도함수의 활용 1 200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수 fx에 대해서 여기에 식이 나와 있네요. 자, 요 식 딱 보니까 우리 뭐가 떠오릅니까? 보자마자 와, 얘 평균값의 정리구나 라고 개념이 떠올라야 합니다. 평균값의 정리예요. 자, 얘가 예, f-c 4분의 f2 마이너스 f의 마이너스 말이 꼬인다. 다시 4분의 f2 마이너스 f의 마이너스 2는 f-c라는 등식은 바로 평균값의 정리라는 개념의 핵심 개념이죠. 얘가 c가 열린 구간 마이너스 2, 2에 존재하는 함수인 것만을 보기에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이라고 문제가 나왔어요. 즉 뭐다? 함수를 고르세요. 그런데 어떤 함수? 평균값의 정리가 성립할 수 있는 함수를 고르세요예요. 즉 이 문제의 핵심은 뭐다? 평균값의 정리가 성립하기 위한 전제 조건을 만족하는 함수를 고르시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평균값의 정리, 예, 어떤 전제 조건 만족해야 돼요? 두 가지 전제 조건을 만족해야 되죠. 우선은 닫힌 구간 마이너스 2,2에서 연속이라는 조건을 만족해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열린 구간 마이너스 2,2에서는 무엇을 만족해야 된다? 미분 가능해야 된다예요. 자, 그러면 요 녀석을 통째로 합쳐서 얘기하면 그래프는 어떤 특성을 갖는다? 사실 연속이라는 개념은 미분 가능에 포함이 되는 개념이죠. 즉 그래프가 전반적으로 부드럽게 잘 연속, 연결, 예, 부드럽게 잘 연결되어 있는 그래프인 경우에만 평균값의 정리를 논할 수 있다예요. 자, 그러면 첫 번째 기역 그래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절대값 나왔네요. 절대값 나오면 x가 0보다 큰 경우와 x가 0보다 작은 경우로 나눠서 절대값을 분류해서 벗겨줘야 되죠. 자, x가 0보다 크면 뭐가 나옵니까? x 곱하기 x, 즉 x의 제곱 이런 그림이 나와요. 자, x가 0보다 작으면 어떤 그림 나옵니까? x 곱하기 마이너스 x에서 마이너스 x의 제곱 어떤 그림? 이런 그림 나와요. 보니까 어때? 부드럽게 마이너스 2와 2 사이에서 부드럽게 잘 연결되고 있습니까? 예. 그러므로 얘는 평균값의 정리를 사용할 수 있는 상태네요.
자, 니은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리함수 나와 있네요. 자, 요 녀석은 무리함수의 시작점이 몇 콤마 몇이다? 0 콤마 마이너스 3이고 1, 2, 3, 4 4개의 그래프 중에 플러스 플러스 x도 플러스 y도 플러스니까 일사분면 라인으로 생긴 요런 그림 되겠네요. 그러므로 마이너스 2에서 2 사이 구간에서 부드럽게 잘 연결되고 있으므로 니은 그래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디귿 그래프 우리 한번 보도록 하자. 디귿 그래프는요, 여기에서 우리 이런 생각하셔야 돼요. 선생님이 여러분한테 이런 얘기 한 적 있죠. Y는 만약에 그 x의 제곱이라는 이와 같은 그래프가 있다면, y는 x의 제곱이라는 요 그래프가 있다면 얘는 사실은 y는 절대값 x의 제곱으로 해석해도 상관이 있다 없다? 없다라는 얘기를 여러분한테 한번 한 적이 있을 겁니다. 2차 함수 배우면서. 맞습니까? 자, 그런데 요렇게 그래프를 해석해버리면 얘는 뭐예요? x에만 절대값이 붙어있는 그래프가 돼서 우선 절대값이 없다고 보고 그림을 그린 후에 무슨 짓을 한다? x가 0 이상인 부분만 그려서 y축 대칭한다 라고 선생님이 x에만 절대값이 붙은 경우라는 개념에서 가르쳤어요. 자, 그래서 이 그래프는 사실요, 이렇게 해석이 되는 겁니다. 자, 그냥 제곱은 절대값의 제곱과 같으므로 이와 같이 표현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적어놓고 보니까 얘는 뭐가 되고 있다? x에만 절대값이 붙은 경우. 그래서 우선 절대값이 없다고 보고 얘를 먼저 그려주는 겁니다. 자, x가 0이면 y도 0이에요. x가 1이면 y도 1이에요. x가 2인 경우 쟤는 세제곱근 4가 되네요. 그러므로 세제곱근 4는요. 얘 세제곱근 4는 세제곱근 2의 세제곱, 즉 2보다는 작은 수네. x자리에 2를 놓지만 2보다는 작은 수예요. 그래서 x자리에 2를 놓는데 2보다는 좀 작은 수가 되겠고, 요 녀석을 모아 모아 연결하면 이런 그림이 나올 텐데 얘를 어떻게 한다? x에만 절대값이 붙어 있으므로 x가 0 이상인 범위만 그림을 그려놓은 후에 뭔 짓을 한다? y축 대칭을 한다. 요렇게 그려지는 그래프예요. 자, 그래서 요 녀석 보면 마이너스 2와 2 사이에 부드럽게 잘 연결되고 있어요. 뾰족하게 연결되는 부분이 있어요. 뾰족하게 연결되는 부분이 있죠. 즉, 평균값의 정리는 요 녀석과 기울기가 같은 한 점을 찾아야 되는데 원래는 여기서 생겨야 돼. 근데 요 녀석은요, 접선의 기울기가 어때? 그냥 지멋대로 생겼지 0은 아니거든. 그래서 얘는 안 되겠네요. 디귿은 안 되겠습니다. 라고 예, 부드럽게 잘 연결되지 못하고 뾰족한 구간에서 바로 요 값을 만족하기 때문에 해당 사항 없다. 그러므로 답은 기역과 니은이다 라고 예, 정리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